I get so lonesome without you.
아, 아, 이게 무슨 일이야. 만반의 준비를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Oh, like you wouldn't believe.
Pour some broth and then 호로록. 음.
Can hardly hold myself together without your arms around.
오늘은 시월 삼십일일 월요일이고요. 출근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뭔가 브이로그를 찍는 것 같아요. 사실 라스베가스 여행을 갔다 와서 브이로그는 처음 찍는 것 같아요. 여행 갔다 와서 할 일이 좀 많았는데 그래서 하나씩 차근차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 주는 아마 그렇게 보낼 것 같아요. 좀 평범한 한 주가 될 것 같아요. 아무튼 그러면 저는 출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조금 간식을 받아갑니다. 네, 여러분 지금은 점심시간이고요. 좀 날씨가 좀 안 좋아가지고 오늘은 그냥 좀 쉬려고 합니다. 오늘 좀 재미가 없을 것 같은데 네, <laughs> 걱정이네요. 날씨가 정말 꽤 많이 추워졌어요. 제가 작년에 가을, 겨울 때는 진짜 밖에 나갈 일도 없고 그래서 옷을 안 샀거든요. 근데 그래서 옷을 좀 사야 될 것 같아요. 네, 아무튼 점심시간이 끝나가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퇴근을 했고 집에 가는 길에 한국마트에 들려가지고 장을 보려고 합니다. 네, 그럼 지금 가볼게요. 이거 한번 사볼게요. 곤드레 나물밥. 다 너무 박스 음식만 사는 것 같은데. 네, 지금 갑자기 비가 와가지고 뛰어가야 돼요. 오케이, 가야겠다. 네, 차 막히기 전에 얼른 집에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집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비가 노, 너무 많이 와가지고 어떻게 가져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우산이 있어요, 다행히. 만반의 준비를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역대 두 번째로 약간 운전해본 것 중에 제일 무서웠어요. 에. 가볼까요? 비를 맞아가지고 머리가 산발이네요. 사실 오늘 연어를 먹으려고 했는데 오늘 장봐온 것 중에 이게 뚫려가지고 우동을 만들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비도 오고 날도 춥고 만두랑 해서 먹으면 딱인 것 같아요. 그냥 물 맞춰서 그냥 다 때려넣고 끓이면 되나 봐요. 여러분, 저는 앞머리를 자르려고 하고 있습니다. 물이 좀 끓는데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앞머리를 일단 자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잘랐어요. 더 자를까? 잠시만요. 네, 일단 이렇게 말아놨고 조금 있다가 한번 풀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정도로 잘렸어요. 음. 네, 아무튼 밥이 된 것 같아가지고 저녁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짠! 우동, 만두, 우동. 만두는 저랑 무서방이랑 취향이 달라가지고 저는 이 일반 만두, 고기 만두를 좋아하고 무서방은 갈비 만두를 좋아해요. 그래서 이렇게 따로 이렇게 먹습니다. 아무튼 지금 면 불기 전에 빨리 나와야 되는데 샤워를 지금 하고 있어가지고 무서방이 나오면 이미 불 것 같아서 그냥 한 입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어요. 근데 좀 면이 불라 그래서. So I'll teach you how to do udon, okay? I will put noodles and then pour some broth and then 후루룩.
Pour some broth.
음. Make sense?
Sense. Just slurp it together at the same time.
음. 맛있다. 음. I want to eat fresh food.
I enjoy showers. It's my thinking time, you know? Like using the bathroom and showering at the time where like I have all my thoughts, all my good ideas, the books I write, the things I want to invent, everything happens in the shower.
음. 음. <laughs> What did you think about today?
I really don't want to go to work tomorrow. <laughs> Crazy, huh?
맞다. 괜찮아?
Uh,
Just on this?
on my finger. <laughs>
It's not hot though.
진짜? It felt hot. She could have died.
It's warm.
See, the shower wasn't too long. It's so warm. <laughs> 고마웠습니다.
죽을래? <laughs>
살고 싶어.
살고 싶어.
When I think of udon, I often think of like a rest areas in Korea.
음, 맞다.
Or like any kind of like cafe thing where you go then you order your food and get the number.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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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know well.
Think of udon. And 돈가스.
음, and 라면.
Mm.
가위로 안 잘라도 그냥 잘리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엔 그냥 귀찮아서 찢어서 먹고 있어요.
이거는 제 거고 우서방 것도 대충 쌌어요. 우서방은 계란이랑 버섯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네, 금방 만들었고 대신 치즈 두 장 넣었어요.
I get so lonesome without you. I think I'm losing my mind. I don't know how I ended up here or why I left you
원래는 점심시간에 얼타에 가려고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블랙 프라이데이가 곧 삼 주 뒤더라고요. 그냥 있는 거 삼 주 동안만 쓰고 블랙 프라이데이 때 한번 필요한 거 싹 사려고 합니다. 만약에 사게 되면 보여드릴게요. 음. 그래서 요즘 점심으로 얘만 먹고 있는데 너무 맛있어요. 네, 지금 점심 다 먹어서 낮잠을 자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옆부터 앞까지 이렇게 가려야 돼요. 햇빛이 저, 저쪽에서 들어오기 때문에. 네, 그러면은 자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behind. Each mile added between us breaks my heart a little more. I wish this road I'm traveling on
받았습니다. 이제 가야지. 네, 지금 우체국 들러가지고 택배를 받았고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이 마일 남아가지고 기름도 넣고 가야 될 것 같아요.
I close my eyes, dream I'm with you back home. When I wake, home far away, I am still
오, bottle. Made in Korea. 오, 이거 저 이런 뭐, bottle 필요했는데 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오케이. 자몽 추출물 등 복합물. 건강기능식품이라고 되어 있네요. <laughs> 어떡해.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음.
비타민 C, 비타민 비 원, 비 투, 비 식스, 비 트웰브.
넥스트 플레이어에서 보내주셨는데 이번에도 선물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네, 잘 먹, 챙겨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곤드레 나물밥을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엄청 기대돼요. 저번에 샀던 김말이가 있거든요. 여기에 오븐에도 괜찮다 그래가지고 오븐에 넣어서 해먹었었는데 엄청 별로더라고요, 식감이. 오늘은 이것도 한번 팬에다가 튀겨보려고 합니다. 일단 불에 올려놨고 가열되는 동안 얼른 옷을 갈아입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맛있는 냄새가 나요. 고소한 냄새가, 네, 고소한 나물 냄새가 나요. 어.
Are
응. Fine.
Oh.
How are you making this all the stuff?
You put the stuff in your.
Mm.
You're the bestest.
You're the best, Bush.
Schedule.
Okay. I'll put it at the desk.
Sure.
티비 보면서 좀 쉬면서 먹으려고요. 음, 고소하고 짭짤하고 진짜 맛있어요. 담백하고. 음. 취나물인가? 오븐에 했을 때랑 확실히 맛이 다르네요. 역시 한국 음식은 오븐이랑 잘 안 맞는 것 같아요. Wanna try?
Mm.
맛있다?
Mm. Good. Me.
오늘 좀 일찍 일어나려고 했는데 실패했어요. 오늘 회의가 있어서 그거 준비도 하고 그래야 되는데 그냥 회의 준비는 회사 가서 하려고요. 아, 요즘 항상 이래가지고 어떻게 고쳐야 될지. 한번 그 푹 자는 거를 맛보고 나니까 다시 돌아가기가 또 좀 힘든 것 같아요. 취업을 해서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지만 안 좋은 점은 딱 그거예요. 내가 좋아했던 그 하루의 루틴 있잖아요. 아침에 일어나서 커피 마시고 운동하고 싶으면 운동하고 영어 공부하고 싶으면 영어 공부하고 편집하고 싶으면 하고 뭐 어디 갈 순 없었지만 근데 생각해보니까 배부른 소리네요. 지금 일하고 이런 게 감사한 건데. 어, 아이고. 네, 지금 출발, 지금 도착을 했고 얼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맛있을 것 같아요. <laughs> 아, 완전 대박. 아, 이게 무슨 일이야. 진짜 없나? 아, 없네. 도착했는데 책상이 너무 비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소름이 끼쳐가지고 한참을 생각했어요. 이거 차에다가 노트북을 두고, 두고 왔나? 나 왜 뒤가 왜 이렇게 가벼웠지? 생각해보니까 countertop 의자에다가 가방을 놓고 까먹고 안 가지고 나온 거예요. 천천히 안전하게. 지금 마음이 급해져가지고 지금 속도도 안 보고 운전하고 있었어요. 이제 내려오는 길에 사수님이랑 만났어요.
아, 나 노트북 두고 와가지고 지금 다시 가지고 올- 오려고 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더니 본인도 그런 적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혼자가 아닌 기분? 그래가지고 나와가지고 이제 차로 뛰어가고 있는데 주차장에서 또 코워커 한 분을 만났어요. 근데 제가 막 급하게 뛰어가니까 어, 괜찮니? 이래가지고 제가 아니요, 저 노트북 두고 와가지고 지금 가지러 가고 있어요. 그랬더니 본인도 그런 적 있으시다고 하- 해주시더라고요. 또 혼자가 아닌 기분이었습니다. 아, 정신 차려야지. 요즘 정말로 뭔가 나사 하나 빠진 느낌 있잖아요.
It would be like poetry, that feeling of when I see
아무튼 그렇습니다. <laughs> 제가 지금 에어팟도 안 가지고 와서 차라리 잘 왔네요. 오늘 미팅도 많은데.
they said it was you, so
이렇게 난리다 난리. 최고의 하루.
like how a bird takes to the trees.
갑시다. 지금 픽업을 했고 진짜 정신 하나도 없네. 목요일인데 큰일 났다.
They've written the songs and films and books of how it would take just one timely look to dance and fall your way into love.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네, 얼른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And that's how you'll know.
네, 저는 지금 미팅룸에 왔고 앞으로 사 분 뒤에 미팅이 있을 예정입니다. 오늘 아침에 와서 하려고 했는데 <laughs> 다시 왔다 갔다 온- 하느라고 점심시간에 할, 하게 되었어요. 다행히 잘 준비한 것 같아요. 아, 펜을 안 가져왔네. 아, 끝났어, 끝났어.
Before, I wish I had known, but at least now I know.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I thought summer vacation would never end. That feeling of sinking toes in the sand. They said.